입니다. 아, 옆, 옆에 쏘, 옆에 쏜다, 옆에 쏜다. 앞에 저 까부는데 저거 쏘면 안 되겠죠?
아, 네, 안 돼요. 아, 운전 진짜 잘하시네.
일종 있으신 분입니다.
야. <laughs> 여기서 어디로 가요?
오케이, 오케이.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가세요. 한번 파밍 하시고.
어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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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저.
어, 있어, 있어, 있어.
우와, 아!
옥상에 하나 있었는데, 옆에.
건물 안. 계단. 내 위층.
와! 아, 뭐야?
계단. 와, 와, 미쳤다리.
나이스. 깔끔.
깨, 깔끔.
역시 형님. 그리고 피, 여기 있으면.
근데 말이 없어, 이 양반.
잠수 타서 최대한 늦게 올라오고.
아, 내가 또 강의를 하면 되니까.
아, 왔네, 왔네. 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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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. 형님. 찬스. 찬스다.
쇼, 피, 왕, 초, 포!
아예, 형님.
요!
오.
오!
오.
요시, 요시.
넌, 넌 또 어디야?
요시.
지쳤어, 너무 지쳤어.
어?
어이구.
아, 뒤에, 뒤에 또 붙었나봐. 위로 올라감.
나샤.
둘.
아, 나 근데 구상 없는데?
나샤.
다 컷, 다 컷, 다 컷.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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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 다 컷.
나이스.
와, 형님 멋있어요.
나이스.
와, 섹시했다.
이게 바로 스트리머 아닙니까?
저기 길리만 세 명인가?
그런데? 우리는 너무, 너무, 너무 뛰어다니는데?
이거 자리 잡죠, 위에? 나이스. 아, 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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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시. 아, 아깝다. 다 잡았는데, 씨.